농현입니다. 자, 이 영상은 음, 참외 농업의 미래 한번 해봅시다. 자, 미래. 자, 배 대표님, 글자를 좀 잘 적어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자, 잘 보입니까? 자, 미래. 어, 현 농업이 진보를 하는 것 같아요. 진보. 자, 아니면은 퇴학하면 좀 그렇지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음, 현 농업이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지금 현 농업을 보면, 자, 퇴비를 어, 넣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자, 그리고 퇴비, 그리고 이제 비료, 음, 다시 말해서 기비죠, 기비. 어, 기비를 넣지 말자, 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넣어도 한두 포 넣자, 어? 퇴비는 아예 넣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됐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 농사는 어디까지 보면, 자, 여기서 할까? 어, 농사는, 자, 농사는 아, 수량과 고미단가다. 이게 팩트입니다. 자, 수량과 그리고 이제 고미단가. 제가 글자를 엄청 못 적어요. <laughs> 자, 아무쪼록 어, 수량과 고미단가인데, 이 퇴비를 안 넣으면, 응? 퇴비를 안 넣으면 근본적으로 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뒤로 가면 갈수록 음, 수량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수량도 그렇지만 어, 맛은 떠먹고 싶은 맛이 과연 계속 이어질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자, 퇴비를 안 넣는 게 아니라 이게 잘못된 거야. 자, 퇴비를 넣되 좀 더 더 발효가 잘 되는 거, 좀 더 더, 어, 식물이 잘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퇴비를 넣어야 되지. 이게 방향이 잘못됐어요. 자, 이걸 제가 확률로 잡아드릴게요. 확률로. 자, 농사가 뭐냐? 자, 우리가 농사를 짓는 건 무조건 하나야. 먹고 살려고 하는 거야. 먹고 살려고. 그러면 팩트는 봐봐요. 팩트는 이거야. 자, 생계. 생계가 팩트고, 자, 생계의 다른 말은 어, 수량과, 자, 고미단가야. 이게 누가 먼저 이게 팩트예요. 자, 그러면 이걸 대입을 하는데, 우리가 자, 팔 미터, 구 미터 하우스 크기가 있죠. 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팔 미터, 팔 미터는 이제 대세가 끝났어요. 자, 바로 갑시다. 구 미터. 자, 구 미터는 한번 보자. 삼, 사백 박스죠. 삼, 자, 사백 박스. 그리고 이제 십 미터, 어, 사오백 박스. 자, 그리고 십일, 십이 미터. 어? 뭐 이건 뭐 오, 육백. 자, 많은 집은 육, 육, 칠백 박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수량을 여기서 더 up 시켜보자 이거지. 백 박스만 더 up 시켜봐요. 그럼 어떻게 돼? 자, 그리고 하나 더, 이 백 박스를 더 up 시키려면 어떻게 되냐 이거지. 어떻게? 아, 퇴비를 안 넣는다? 퇴비 안 넣으면 이게 백 박스 up 됩니까? 아니잖아. 퇴비를 안 넣으면 답으로 수량은 떨어진 거야. 이건 당연해. 아, 배 대표, 퇴비로 인해서 뿌리가 노화가 빠르잖아요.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본적으로 힘을 쓰려면 먹어야 된다도? 응? 이게 팩트야. 차라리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한 게 맞지? 자, 봉지 퇴비, 이 다른 말로 이제, 어, 공장 퇴비, 그 다음 이제 축사 퇴비, 축사 퇴비, 이걸 뭐 소똥, 뭐 돼지똥 이렇게 합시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똥을 좀 우선시 여겨요. 왜? 얘들은 이제 집도 먹으면서 뭐 되새김질 뭐 이런 걸 적당히 하니까. 아무튼 축사 퇴비, 그리고 이제 자가 퇴비. 자가 퇴비라는 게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 일반 축사 퇴비에다가 음, 씨엔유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어, 수피라든지 뭐 왕겨 뭐 이런 식으로 넣어서 좀 더 더, 어, 이 퇴비의 똥의 부숙을 좀 더 더, 어, 높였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 이런 식으로 이 퇴비의 품질을 높여서, 어? 이 품질을 높여서 어떻게 하면 이 수량, 이 수량을 백 박스, 이백 박스 더 딸까? 이걸 고민해야 돼, 이걸. 근데 왜 다들 퇴비를 넣지 말자, 어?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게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항상 농사는 제가 말하는 거, 어, 씨엔율. 순이 나가면서 꽃이 물리고 열매가 달려야 돼. 그게 팩트야. 자, 그게 꾸준히 되려면은 우리 기비, 기비의 이 씨엔율을 맞춰야 된다. 이 씨엔율을. 자, 근본적으로 C는 탄소, 뭐 수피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비료만 따졌을 때 C는 규산, 칼슘, 인산이야. 이게 C야. N은 뭐 어차피 질소니까. 음. 근데 퇴비 자체만 따지면 질소가 많이 들었으니까 N으로 봐도 돼. 자, 이런 식으로 아, 어떻게 하면 한 동에 백 박스, 이백 박스를 딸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해야 돼. 그리고 구 미터, 십 미터, 십일, 십이 미터 이 중에서 자, 농사가, 어, 좀 더 더, 이 농사라는 건 결국은 내가 내 토양에 시설을 꽂고 이걸 얼마나 내가 잘 가지고 노느냐, 이게 중요한 거야. 네, 내가 들어가서 잘 가지고 놀 수 있는 이런 공간, 이런 공간을 봤을 때 십일, 십이 미터는 솔직히 농민들이 하기엔 좀 안 맞아. 왜? 참외를 따서 놨다 이렇게 들고 이거 놨다 또, 또 이러 옮겨야 되잖아. 아니면 뒤쪽에 측면 이 행거, 행거를 해야 되는데 아, 그게 생각보다 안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십 미터, 아싸 십 미터 오십이 낫다는 거야. 자, 그리고 자, 십 미터, 십 미터 오십. 어, 이게, 이게 이래저래 저는 온도도 그렇고 이 모든 게 좀 더 더 가지고 놀기 쉽다 이렇게 계속 표현을 해요. 자, 이런 부분들. 자, 퇴비 그리고 씨엔유, 응? 그 다음 또 뭐 있어? 자, 이제 우리 중요한 거 있잖아. 어? 중요한 거. 어, 온도. 자꾸 농업이 이 시설이 변하잖아. 시설 안에는 비닐하우스, 그리고 뭐 이 물 주는, 어, 점적 분수 이런 게 다 자동으로 된단 말이야. 자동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개선을 해서, 자, 우리 습에서 나타나는 이 차 피해 이런 걸 개선하고, 그리고 순간적으로 고온과, 어, 저온 여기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을 이런 식으로 시설을 토대로 커버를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우리는 백 박스, 이백 박스를 더 따는 거야. 이해가 됩니까? 그러고 자, 물, 물 관리. 아, 이것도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자, 농사의 포인트는 누가 뭐도 아는 거 있죠? 순의 양을 줄여야 된다. 티알유. 자, 순의 양이 많으면 그만큼 뿌리가 어, 힘을 못 쓰기 때문에 뿌리가 모든 걸 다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어, 힘들어. 자, 그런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물질을 잘해야 되는데, 근데 농민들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예 뿌리를 줄이고 있는 거야. 뿌리를. 이게 난 또 안 맞다고 생각해요. 뿌리를 줄여버린다. 뿌리를. 뿌리가 이 지가 다 먹어서 운동을 해서 광합성을 해서 위로 보내서 꽃이랑, 어, 열매를 팡팡팡 해주는 게 뿌리의 역할인데, 그거를 줄여버리면 이게 육백 박스 수량이 팍 증가할 수 있습니까? 안 돼. 아, 어떤 방향성이든 간에 뿌리를 가지고 노는 방향성을 해야 되지, 어떻게든 뿌리를 줄여버린다, 어떻게든 뿌리를 빠삭 분다, 이게 아니라도 어떻게든 간에 우리의 모든 포인트는 강, 소, 농. 하우스를 줄여. 그래, 음, 면적을 줄이는 거 아니야. 왜? 면적을 줄이면 수, 폭발적인 수량이 안 돼요. 그래, 팔, 구 미터 하우스는 아무리 농사를 잘 지어도 이 면적이라는 공간에 한정이 오기 때문에 습이라든지 온도관리, 물관리가 잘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십 미터, 십오, 십 미터, 십 미터 오십 어느 정도의 면적을 가지고 여기서 좀 더 더 폭발적인 수량을 만들자는 거예요. 폭발적인. 그리고 그 기준이 십, 십 미터 오십이 더 낫다는 거지. 물론 십일, 십이 미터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니야. 아, 십일, 십이 미터는 공간적인 측면이 더 많이 열려. 자, 공간이 열리기 때문에 그만큼 동수도 줄어드는 거고, 동수가 줄면 또 그만큼 지출이 줄어드는 거고, 장단이 다 있긴 있는데 하우스가 커버리면 하, 충열이 생겨. 이렇게 되면, 어, 농사 재배 시 오후에, 오후에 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순이 또 웃자라거나 또 이 차 피해가 온단 말이에요. 그건 또, 하, 또 그 나름대로 또 기술이 필요한 거고, 아무쪼록 이 팔, 구 미터보다는 어느 정도 하우스를 키워서, 음? 강소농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동수를 줄이고 면적을 넓히고 그 과정에 이 수량을 팡팡팡 증가시켜야 돼. 우리의 최종 목표는 수량을 팡! 그리고 이 아까 제가 말하는 이제 고미단가, 고미단가를 높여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어떤 부분에 더 초점을 맞춰서 농사를 지어야 되냐 이거지. 이 부분을 더 고민해 보라는 거예요. 자, 제발 양분을 줄인다, 어? 뿌리를 줄인다, 이런 생각은 저는 안 맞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어, 고미단가, 음, 고미단가. 자, 농사 재배 시 어떻게 하면 이 고미단가를 높일 수 있습니까? 이걸 생각해봐요. 나는 어떤 식으로 해서 한동, 어, 참외 한 박스에 오천 원 만원 up 시키겠다. 이 생각을 어떻게? 아, 이거는 근본 이 약, 퇴비도 중요해. 퇴비, 퇴비가 곧 식물의 먹이니까. 자, 이 부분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누적 분해. 누적 분해의 다른 말은 물이에요. 물을 잘 맞춰야 돼요. 자, 물을 못 맞추면 근본적으로 양분이 흡수돼도 이게 분해가 안 돼. 그리고 양분의 흡수도 잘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을 잘해야 되고. 자, 그리고 마지막 양분 관리. 아무리, 어, 기비가 좋아도 추비로, 자, 적재적소. 태양이 없다. 그러면 광합성이 잘 안 돼. 그러면 우리 태양을 대신할 수 있는 비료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뭐 광합성 촉진제 뭐 이렇게 파시는데 오 대 비료의 미량요소가 존재하는 이유가 있겠죠. 어? 그러면 그 오 대 비료의 미량요소에서 답을 찾으세요. 어? 너무 하, 이거면 된다 이런 거 말고, 자, 아, 추출물, 추출물 그게 나쁜 건 아니야. 왜냐면 식물이 들어가서 분해가 돼서 발생하는 게 결국은 추출물이니까. 이론 같은 거야. 어, 퇴비를 만들 때 수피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 수피 내에서 다양한 물질들이 추출되니까 그게 추출물이야. 그리 하, 맥락은 맞는데, 근데 그걸 기비, 그, 이, 퇴비에서부터 이때부터 그 밸런스를 잡아야 되지. 광합성 촉진제 뭐 이런 게 잘 안 맞다는 거예요. 자, 이게 아, 이런 아기자기한 부분을 좀 다시 생각해 주길 바래요. 이 영상은 좀 어렵다. 자, 아무쪼록 좀 더 더 제가 생각을 더 많이 해서 좀 더 표현을 잘 해볼게요. 음, 이상입니다.